유시민 이사장이 끝내 기소가 됐죠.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진짜, 아유, 이거 당연히 재판에서 무죄 나올 건데요. 어쨌든 어이가 없죠. 네. 제가 왜 이게 무죄가 나올 수밖에 없는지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미 제가 한 두세 달 전쯤에 한동훈이 막 뭐라고 막 하길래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아니, 말이 됩니까? 아니, 유시민 이사장이 알릴레오에 이제 출연을 해가지고 노무현 재단이 사찰 대상이 된 것 같다. 근데 이 수사의 배후에 한동훈 검사가 있는 것 같다. 라고 의혹 제기를 했어요. 근데 한 1년쯤 지나서 여러 가지 사실관계를 좀 다시 한번 따져보니까 유시민 이사장의 추측이 틀린 거지. 그래서 유시민 이사장이 깨끗하게 사과했거든요. 예, 미안하다. 잘못 파악했다. 아니, 사과를 했는데 기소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아니, 작정하고 거짓말을 해서 명예훼손을 했다라면 그건 당연히 범죄가 될 수 있죠. 근데 거짓말과 오해는 다른 거잖아요. 아니, 오해했다고 감옥 가야 돼? <laughs> 아니, 유시민 이사장이 사과했잖아. 잘못 파악했다고. 근데 무슨 이런 걸 가지고 다 기소하고 그래. 이건 진짜, 아휴. 아니, 민사상, 그래, 민사상 고소는 할 수 있다고 쳐요. 어쨌든 정신적 피해를 입었다고는 하니까. 거기까지는, 인정하려고 하는데, 이해를 할 수 있다 쳐도, 왜 이게 형사처벌로까지 이어지냐고. 말이 됩니까? 그럼 뭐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이 오해에서 비롯된 발언을 하면 그럼 그 오해가 다 처벌받아야 돼요? 에? 제가 이게 왜 거짓말이 아니고 오해인지는 설명 다시 한번 드릴게요. 이 시사저널 기사도 문제가 있어. 거짓으로 드러난 게 아니라 유시민 씨의 오해가 있었고 그 오해에 대해서 유시민 씨가 1년 뒤에 깨끗하게 사과한 거 아닙니까? 거짓말과 오해, 그 두 개의 단어의 뜻 구분 못해, 기자가? 어? 아, 정말 이게 여러분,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유시민 이사장이요, 노무현재단 그 계좌를요, 검찰이 들여다 본 것 같다. 그 시점은 2019년에 11월 말에서 12월 초순쯤인 것 같다. 근데 왜 들여다봤는지는 모르겠다. 근데 내가 추측하기로는 한동훈 검사가 있던 대검 반부패 강력부 쪽에서 이걸 들여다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어떤 근거도 없이, 그리고 진짜 작정하고 거짓말을 했다면 유시민 이사장이 당연히 처벌받겠지만 그 당시에도 밝혔어요. 유시민 이사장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응? 자, 경찰청은 정확하게 밝히진 않았지만 저는 이 내용을 알고 있어요. 유시민 이사장한테 그때 당시에 저도 이 알릴레오 방송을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전화를 했어요. 근데 유시민 이사장이 콜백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15분, 한 20분가량 통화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 유시민 이사장이 무슨 근거를 갖고 얘기를 했냐면, 여러분 이거 잘 들으세요. 어떤 은행, 이제 그 노무현 재단의 계좌가, 그죠? 그 개설한 은행이 있겠죠. 이제 재단 일을 보러 은행에 갔는데, 그 직원이, 자, 누구라고 얘기는 할 수 없겠지만, 예. 아무튼 어떤 이야기를 유시민 이사장한테 한 거예요. 이 계좌를 수사기관이 뭐 이렇게 정보 제공 요청 같은 게 있었다. 이거를 유시민 이사장한테 원래는 이제 정식 기간이 끝난 다음에 통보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은행 직원이 실수로 그 기간이 끝나기도 전에 그거를 유시민 이사장한테 어떻게 얘기를 해버렸어요. 모르겠어. 어쩌면 이 은행 직원이 문책당할 수 있을까봐 제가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 수사기관이 어떤 계좌를 이제 수사 목적으로 들여다보잖아요. 근데 그게 수사가 끝나기 전에 당사자한테 통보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수사가 어그러지니까. 그래서 그거를 원래 어떤 적절한 어떤 그 기관과 경로를 통하지 않고 금융기관이 함부로 그걸 또 그 계좌 주인한테 그걸 얘기해주면 안 될 거예요. 그런데 은행 직원이 실수로 그걸 얘기를 해버렸어. 그래가지고 유시민 이사장이 놀란 거죠. 아니 왜? 왜 재단 계좌를 살펴봐, 검찰이? 내 개인을 살펴봤다면 그렇다 쳐. 근데 왜 노무현 재단 거를 살펴봐?
그러니까 정확히 알 수는 없죠. 유시민 이사장이 검찰로부터 설명 들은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은행 직원한테 들을 수 있는 최대한의 정보를 듣고 여러 가지 퍼즐 맞추기 하듯이 추측을 해본 거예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 그래서 이제 저도 유시민 이사장한테 조언을 했었죠. 그 당시에. 이게 이사장님 두 가지 가능성이 있다. 검찰인지 국정원인지 어딘지 모르겠으나 경찰인지 여러 수사기관이 있잖아요. 아니면 정말 금융정보원인지 어딘지 모르겠으나 두 가지 목적으로 들여다봤을 가능성이 있다. 첫 번째, 노무현 재단을 정말 타깃으로 삼아서 수사를 하기 위해서 그 계좌를 들여다봤을 수가 있고요. 아니면 다른 별건의 수사를 하다가 근데 그 사람의 계좌를 살펴보는데 그 사람이 마침 노무현 재단에 후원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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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노무현 재단의 계좌까지 들여다보게 됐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수사의 타깃은 노무현 재단일 수도 있고 아니면 노무현 재단의 어떤 후원하는 어떤 다른 개인에 대한 별건의 수사일 가능성이 두 가지가 있다. 그러니까 의혹 제기를 할 때 너무 단정적으로 얘기하진 마셔라. 제가 볼 땐 그 둘의 가능성은 둘 다 열어두고 의혹 제기는 하시는 게 좋다. 그렇게 제가 조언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유시민 이사장도 단정적으로 표현하지는 않아요. 다 보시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동훈 검사가 있는 반부패 강력부 쪽에서 들여다본 게 아닌가 싶다. 어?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한동훈이 들여다봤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아니고. 예? 왜냐면 확신할 수 없는 거니까. 그죠? 예. 그런데 이게 어떤 수사기관에서 이걸 들여다봤는지는 은행이 절대 알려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수사가 끝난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한 1년, 2년 걸리는 거죠. 그래서 유시민 이사장도 처음에 이거를 의혹 제기를 처음에 했다가 이게 클리어하게 수사가 종결될 때까지 기다렸던 거예요. 그래야만 아 이게 어느 기관에서 들여다봤는지 확실해지는 거잖아요. 어? 근데 요 몇 달 전에 이게 클리어하게 수사가 종결이 됐나 봐요. 어? 모르겠어요. 노무현 재단과 관련한 수사는 아니었던 걸로 확인이 된 거죠. 결국은. 그죠? 그리고 한동훈과도 관계가 없는 것으로 최종적으로 통보를 받았겠죠. 그러니까 유시민 이사장도 클리어하게 사과를 한 거죠. 검찰이 재단 계좌를 들여다본 것은 제가 제기했던 그 1년 전의 의혹은 사실이 아니다. 그래서 정중하게 사과드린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어쩌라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어?
아니, 유시민 이사장이 아무 근거도 없이 얘기한 것도 아니고 자신이 금융기관으로부터 들은 여러 가지 정보를 가지고 도대체 이거 누가 들여다본 걸까? 의심을 할 수 있을 만한 근거는 확실히 있었던 거죠. 만약에 유시민 이사장이 정말 거짓말을 했다면 어떤 상황에서 얘기를 했어야 이게 거짓말이 되는 거냐면, 은행에서 금융기관이 유시민 이사장한테 어떤 설명도 한 적이 없어. 어? 이사장님, 어떤 기관인지 모르겠지만 어딘가에서 이 재단에 대해서 어떤 정보를 요구한 적이 있는데요. 라고 설명한 적도 없어. 어? 그런데 유시민 이사장이 다짜고짜 수사받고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했다면 그럼 그건 거짓말이 돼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 어? 유시민 이사장은 분명히 금융기관으로부터 당시에 어떤 기관인지는 모르겠지만 노무현재단에 대한 금융정보 제공 요청이 있었습니다. 라고 설명을 분명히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 제기를 한 겁니다. 근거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어딘지 정확히 모르니까 한동훈인 것 같다라고 의혹 제기를 했는데 최종적으로 한 1년쯤 지나서 통보받기를 아닌 걸로 통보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은 사과하면 되는 거지. 이게 무슨 작정하고 A라는 사실을 B라고 얘기한 거짓말인 겁니까? 아닌 거죠. 여러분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예. 그래서 이 사건은요, 여러분, 무죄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laughs> 근거는 제시를 다 할 수가 있어요. 아마 그 유시민 이사장한테 어떤 설명을 한 은행 직원이 뭐 참고인으로 출석하든지 뭐 증인신문에 출석하든지 의견서를 제출하든지 법원에 제출하겠죠. 이런 이런 이유로 유시민 이사장한테 우리가 설명한 적이 있다. 유시민 이사장은 그걸 근거로 방송에서 얘기한 것 같다. 라고 설명을 하겠지. 아니면 뭐 저한테 증인 요청하세요. 유시민 이사장님. 제가 당신한테 들었던 이야기 그대로 제가 가서 법정 증언 해드릴 테니까. 그 당시에 허재현 기자가 유시민 이사장한테도 설명을 들었는데 이분이 그 당시에도 무슨 억지 주장을 한 게 아니라 충분히 당시에도 합리적인 의심을 갖고 이런 이런 질문을 나한테 하더라. 그래서 내가 이런 이런 거는 갈라치기에서 설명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그 당시에 조언을 드렸던 기억도 있다. 아무런 근거 없이 얘기하신 게 아니다. 제가 법정 증언 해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게 그죠? 뭐 악의적인 어떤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게 성립될 수가 없는 거죠. 아니 오해를 해가지고 의혹 제기를 한 거 자체를 처벌하면, 에? 그러면은 뭐 허재현 TV에서 지금 각종 의혹 제기한 거는 다 처벌받게? <laughs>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 제목도 틀린 거야. 거짓이 아니라 오해가 사실이 아닌 걸로 판명됐다. 뭐 이렇게 써야지. 무슨 뭐 작정하고 거짓말한 것처럼 이렇게 기사 쓰면 어떡해. 공성윤 기자, 거짓말과 오해도 구분 못해?
아, 정말. 그렇죠. 김병수님 말씀처럼 한동훈이 수사한 것 같다라고 콕 집어서 얘기한 적 없어요. 대검 반부패 강력부 쪽에서 재단 계좌를 들여다본 것 같은데 그때 한동훈 검사가 여기 소속 아니냐. 어쩌면 한동훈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의혹 제기를 했는데 사과가 사실이 아닌 걸로 판명됐으면 그냥 그죠? 그냥 한동훈 씨가 개인적으로 아, 유시민 이사장님 정말 책임 있는 자리에 계신 분이 좀 더 알아보시고 의혹 제기를 하셔야지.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항의하면 되지. 사과받고 끝내면 될 거 아니야. 그걸 왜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그래? 한동훈! 당신 이 사람 말이야. 채널A 그 이동재 기자한테 여러 가지 그러면은 뭐 사실 확인도 되지 않고 막 뒤에 가서 떠든 거 그것도 다 우리가 그러면은 고발하면은 당신도 그러면 감옥 갈 수 있어요. 똑같은 논리대로라면. 지금 휴대폰 비밀번호 안 풀리니까 자신 있는 거야? 그 휴대폰 비밀번호만 풀려봐봐. 당신도 공수처 바로 지금 구속영장 청구 대상이에요. 휴대폰 비밀번호 왜 안 내놔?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무죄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별 걱정하실 것도 아니에요. 근데 걱정하실 것도 아닌데 열받는 거죠. 검찰권을 이런 식으로 남용한다는 거예요. 에? 명백히 보복수사 아니에요. 보복수사. 유시민 이사장이 자꾸 검찰 개혁에 대한 목소리를 내니까. 지는 휴대폰도 안 내놓고 휴대폰 비밀번호도 안 내놓고 있으면서 진짜. 아무튼 네, 제가 이렇게 클리어하게 정리해 드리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제가 이거 이미 다 너무 많이 얘기했어요. 페북에도 얘기하고 뭐 저 허재현 TV에서도 한 두세 차례 얘기하고 오늘 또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아 참. 언제까지 얘기해야 돼? 방송 마치기 전에 오늘 이 얘기 좀 꼭 하고 방송 끝내고 싶어요. 뭐냐면 오늘 조국 장관이요. 여러분 다시 한번 페이스북에다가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본인 탓이 아닌데도 굳이 또 사과문을 올려요. 에휴, 아무튼 뭐 조국 장관이 이 4.7 재보궐선거 참패 그리고 대통령 지지율 떨어지는 이유 뭐 이런 것에 대해서 회초리를 더 맞겠다. 예, 이렇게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렸습니다. 전직 고위공직자로서 정무적 도의적 책임을 무제한으로 지겠다. 회초리를 더 맞겠습니다. 예, 그리고 개혁주의자가 되기 위해 노력했지만 아이 문제에 있어서는 불철저하고 안이한 아버지였음을 겸허히 고백합니다. 예, 당시 입학사정관 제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법과 제도를 물론 합법적으로 따랐다고 하더라도 예, 그 제도에 접근할 수 없었던 많은 국민들과 청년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말았다. 예, 요렇게 사과했습니다. 아이고, 사과했으면 됐지 뭐. 이 정도 했으면. 예? 아니, 대한민국 학부모 중에 조국 장관만큼 아들, 딸 그 입학사정관제 챙기지 않는 부모가 어딨어요. 그래서 사과를 그래요. 또 해줘서 고맙긴 한데, 이제 그만하세요. 예. 근데 진중권 이 사람은 또 뭐, 어디서 약을 팔아 이러면서 또 막 설레발 치면서 막 비난하고 나섰어요. 참. 아이고, 참. 진중권 씨, 당신이나 잘해. 응? 최성해 총장이 돈 내놓으라 그러니까, 어? 당신도 약한 모습 보이면서 2천만 원 갖다 바친 거 아니에요. 그거 최성해가 어디다 썼는지 알지도 못하죠? 어? 그 뇌물성 돈이에요. 그거 어디다 썼는지 알지도 못해. 그렇게 교수들한테 갈취하는데, 그렇게 도덕적 사명감이 높은 사람이라면 적극적으로 고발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돈 뜯기고 그거 가지고 경향신문 기자가 취재에 나서니까 경향신문 기자한테 이거 취재하지 말아달라 부탁하고, 어? 진중권 씨, 당신도 결정적인 순간에서는 정의의 잣대가 막 흔들려. 어? 누구를 비판하기에 앞서 당신의 모습도 겸허히 돌아보고 스스로도 성찰하란 말이죠. 조국 장관처럼. 조국 장관은 사과하고 또 사과하고 계속 하잖아요. 진중권 씨, 당신의 이중성에 대해서는 단 한 번이라도 고백한 적이 있어요? 사람들한테? 왜 경향신문 기자한테 취재하지 말라 그래, 동양대? 어? 최성해 총장이 그런 식으로 뒷돈 받고 하는데 정의감이 넘치는 진보주의자라면 적극적으로 경향신문에 제보를 더 나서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취재하지 말라고 부탁했는데 최성해 총장한테 무슨 약점이 잡힌 거예요? 그렇게 교수 자리를 지키고 싶었어? 2천만 원 뇌물 갖다 바치고, 어? 경향신문이 기사 쓸까봐 벌벌벌벌 떨고 취재 막고. 진중권 씨, 당신의 도덕성부터 겸허하게 돌아보세요. 조국만큼이라도 스스로를 돌아보란 말이에요. 어디서. 당신은 누구한테 약 팔라고 조언할 게 아니라 약을 드셔야 될 뿐이에요. 약 좀 드세요, 제발. 어디 좀 아프신 분 아니에요?
그리고 조국 장관은 이제 그만 사과하세요. 그 정도 했으면 됐어요. 법무장관에서 사퇴하셨잖아요. 그렇게 정치적 책임을 지셨으면 된 거지 뭘. 여러분, 보험 어떻게들 가입하셨나요? 보통 아는 분들 통해서 묻지마 가입 많이들 하시죠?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게 꼭 필요한 보장들은 포함됐는지, 지금 내가 내는 보험료는 적당한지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죠. 이런 분들을 위해 전문 보험 클리닉 업체 더 착한 보험 클리닉을 소개해드립니다. 허재현 기자를 후원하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객관적이고 착한 상담해주는 업체 같아요. 상담 받으실 때 허재현 기자 방송 보고 연락합니다 하고 말해보세요. <laughs> 업체에는 제가 말해놓겠습니다. 이 광고는 허재현TV 유튜브 방송 수익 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산삼도 이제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시대라는 것 아셨나요? 산양산삼 한번 드셔보세요. 야생의 산에 산삼의 씨를 뿌려서 키워낸 삼이라 자연에서 나온 산삼과 효능이 똑같다고 하네요. 7년근 산삼을 산에서 직접 캐어 원액으로 만든 산삼 두 박스를 허재현TV 구독자들에게만 36만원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한 박스 아니고 두 달치 먹을 산삼이 두 박스에 36만원인 겁니다. <laughs> 물론 36만원 적은 비용은 아니지만 여러분, 홍삼이 아니고 산삼입니다. 홍삼과는 또 다른 차원의 면역력 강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유튜브 댓글란 상단에 올려둘게요. 이 광고는 허재현TV 유튜브 방송 수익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